아까 이어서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오늘 갑자기 또 방에서 또 질문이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협상 2부입니다. 연락처를 붙여놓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채무자와 그쪽에 있는 점유자하고 이제 연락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이사비 협상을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최대한 우리가 이사 날짜는 우리는 그 상대방이 좀 빨리 나가는 게 좋겠죠. 아무래도 상대방이 좀 빨리 나가는 게 좋고, 그쪽에 있는 점유자들은 최대한 늦게 나가거나 아니면 이사비를 최대한 많이 받으려고 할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협상을 하냐면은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갖고 제가 그쪽에 대해서 그 낙찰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오픈하는 편이에요. 뭐 때에 따라서는 뭐 제3자 화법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리인인 척 이렇게 뭐 제3 화법을 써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뭐 그게 정 부담되시면은 직접적으로 하지 마시고 내가 뭐 이렇게 컨설팅이 있냐, 내가 이렇게 명도 대행해주는 여직원 있냐, 3자의 입장에서 얘기를 들어주고 얘기를 하시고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. 그렇지만 저는 직접적으로 만나서 얘기를 하고 뭐 사정을 듣고 이렇게 약간 강약 조절을 하면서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저는 보통은 얘기할 때 거기를 실거주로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. 대부분의 채무자들이 물어보는 질문이 그거예요. 아, 혹시 여기에 이사 오실 건가요? 아니면은 여기 뭐 세를 주실 건가요? 이렇게 물어를 봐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빨리 빨리 대답을 못하면은 이 얼버무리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답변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무조건 어떻게 얘기하면 내가 이 집에 이사를 올 거다. 나는 실거주다. 나도 기존 집에서 나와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오늘 뭐 1월 1일 날 낙찰을 받았다 그러면은 협상을 한다 그러면은 제가 3월 1일까지는 제가 그 집에 들어가야 된다. 뭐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2월 1일까지는 그 집에, 2월 1일은 솔직히 뭐 불가능한 날짜고 3월 1일까지는 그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집을 비워줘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곤란하게 됐습니다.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상당히 편해요. 근데 이게 투자자라고 해서 뭐 전세를 줄 거예요, 임대를 줄 거예요 하게 되면은 덥석 그 채무자나 점유자분들이 아, 그럼 제가 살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단 말이에요. 투자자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게 수익성을 바라보는, 왜냐면 돈이 많아 보이는 좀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그렇게 얘기는 하지 마시고 나도 실거주다. 절대 투자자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. 뭐 임대 줄 거다, 월세 줄 거다 얘기하지 마시고 뭐 임대 줄 거다, 월세 줄 거다라고 얘기를 하셔도 저희 할머니가 들어오실 거다, 저희 어머니가 뭐 사실 거다, 제 뭐 집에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이번에 뭐 저기 해갖고 좀 사정이 딱해서 동생이 들어가야 된다 라는 식으로 돌려서 얘기를 해야지. 아, 저는 이거 한 임대 한 뭐 1억 5천에 내놓을 생각인데 월세로 뭐 한 500에 50 정도 할 생각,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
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약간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, 나보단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이분들께서 물러나시거나 그렇게 할 때는 조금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얘기하실 때에는 가능한 한 실거주다라고 얘기하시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오늘 낙찰을 받았어요. 그럼 일주일 뒤에 매각 허가일이죠. 그 다음에 일주일 또 뒤가, 2주 뒤가 매각 허가 결정일이에요. 그럼 그거에 대한 결정, 뭐 이의신청 기간 중간에 받고, 그 다음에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지는데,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잔금 납부를 하게 되잖아요. 통상 그 경매로 낙찰받으면 한 45일 정도, 45일 정도 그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. 그때 이제 우리가 잔금 납부를 하게 되는데, 그러면 대략 우리가 잔금 납부를 하는 시기 자체가 1월 1일 날 낙찰받았다고 하게 되면 2월 중순 정도에, 2월 중순 정도, 한 뭐 10일, 15일 정도 선까지 잔금을 납부를 해야 돼요. 그러면 채무자 쪽하고 점유자하고 딜을 할 때, 내가 2월 중순부터는 이제 그 이자가 발생되니까 절대, 절대 그냥 여윳돈 있어도 이자로 대출 한 척 그렇게 해야 돼요. 대출이 껴 있는 척을 해야 되죠. 그래서 뭐 이 집이 한 뭐 3억짜리인데 3, 40이면 뭐 1200만 원, 3억짜리인데 4%면 1200만 원이죠. 그럼 한 달에 100만 원씩 이자가 나가요. 그래서 4% 했을 때, 그래서 한 100만 원 정도의 이자가 월 나갑니다. 3억에 낙찰받았더니 그렇게 나가니까 이거는 저도 좀 부담돼서 안 되겠어요. 빨리 나가주세요. 만약에 제가 소유권 이전을 하기 전에, 소유권 이전을 하기 전에 미리 나가주시면 제가 뭐 이사비로다가 100만 원을 더 드릴 수 있어요. 하지만 소유권 이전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저도 이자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월세만큼 저한테 주셔야 됩니다. 저도 피해를 봅니다. 라는 식으로 얘기를 돌려서 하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보통 채무자들을 만나거나 협상을 하러 갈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, 협상을 가도 당신 뭐 지금 네가 집주인이야? 나 이거 경매 취하시킬 거야. 보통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나 취하시킬 거니까 뭐 당신 뭐 돈도 안 냈으면서 무슨 잔금도 안 냈으면서 무슨 집주인이야. 돈을 당장이라도 오늘이라도 낼 수 있는데 돈을 내고부터는 저도 사장님한테 강제적으로 내보낼 수밖에 없습니다. 인도명령이나 강제집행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것보다 미리 그 전에 협상을 드리러 왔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우리가 만약 협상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이 협상은 일자별로다가 끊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만약에 소유권 이전 전에 내 돈이 안 들어가잖아요. 이 사람이 자진해서 이사를 간대요. 그러면 저 같아도 이사비를 어느 정도 드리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소유권 이전 내 집도 안 된, 등기도 안 끝낸 상태에서 이 사람이 이사를 간다. 깨끗하다. 그러면 임대를 주든 매매를 주든 내가 들어가서 살든 어느 정도 이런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사비를 드려야죠. 예, 드릴 수 있죠. 잔금 납부하기 전에 뭐 이사를 가신다면 100만 원 정도 드릴 수 있다라고 하시고, 잔금일 이후부터는 우리가 솔직히 드릴 수 없다. 하지만 뭐 잔금일 이후에서 뭐 시간적인 아직 여유가 부족하시니까 잔금 납부하는 거를 1월 한 뭐 20일 정도부터 잔금 납부를 할 수가 있어요. 잔금 납부는 1월 1일 날 낙찰 받았다 그러면 1월 20일 정도부터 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잔금을 당장이라도 내일이라도 낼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잔금을 최대한 늦춰드릴까요? 이걸로 딜을 하는 거예요. 보통 그 채무자나 점유자들은 당신이 집주인도 아닌데 왜 연락을 와서 지금 뭐 집주인 행세를 하느냐, 왜 나가라 마냐 네가 하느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다가 하시면 안, 아니, 그런 부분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, 내가 지금이라도 당장 현금이 대출 땡겨가지고 지금이라도 당장 낼 수 있는데, 잔금 납부를 할 수 있는데, 이렇게 하시면 당신은 바로 나가셔야 된다. 왜냐면 나도 이자가 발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강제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. 하지만 저도 원만한 협의를 하고 싶다. 그래서 최대한 그 잔금 납부를 조금 뒤로다가 밀어서 협상을 하겠다. 나는 원만히 협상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게 좋습니다. 보통 이 명도 자체에서도 상대방을 안 만나고 마주치지도 않고 그냥 서면으로 딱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리고 우리 방에 계신 그 사스님이나 뭐 의찬님도 아까 뭐 얘기를 하시기를 채무자를 만나지 않고, 점유자를 만나지 않고 직접 명도를 진행하신 분들이 많아요. 10건 이상씩. 그래서 여자분들이신데, 여자분들은 대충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거나 그래서 이런 그 전화통화하기를 좀 꺼려 하시잖아요. 그래서 꺼려 하실 때는 그냥 안 만나셔도 돼요. 굳이 안 만나고 명도할 수 있어요. 명도 전화통화로 하셔도 되는 거고, 전화통화도 굳이 하기 싫다 그러면 서면으로다가 하세요. 내용증명 보내셔가지고. 그래서 내용증명 같은 경우는 저희 그 방에, 그 카페에 다 올려놨어요. 제가 한번 뭐 그 보여드리면 간략히 보여드릴까요? 낙찰 후 1차 내용증명 작성법 여기 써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보면 내용증명 이주계획 수립에 관한 유의사항 일체, 뭐 제가 뭐 낙찰자니까 언제 내가 허가 결정을 받아서 낙찰자가 됐다. 그리고 법원에서 허가를 됐다. 그래서 나는 언제 정도에 이제 잔금을 낼 건데, 잔금 낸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드리겠다. 그러니까 언제까지 나가셔라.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쓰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고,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뭐 내용증명 송달 시에 같이 보내면 점유자에 같이 보내면 좋은 점유자 유의사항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점유자 유의사항에서는 뭐 이사 점유자한테 안내를 해주는 거죠. 뭐 어떤 내용과 어떤 부분이 있으니까 이사 갈 때는 어떻게 하시고, 공과금은 어떻게 납부를 하시고, 기물이나 뭐 이런 건 건드시면 안 된다. 이사비는 협의된 만큼 제가 드리도록 하겠다라는, 그리고 명도 지연이 될 때 어떻게 어떻게 뭐 청구를 하겠다. 그러니까 잘 부탁드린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제가 파일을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명도 확인서라는 부분이 있어요. 명도 확인서 자체는 위 사건에서 위 임차인은 임차보증금에 따른 배당을 받기 위해 낙찰인에게 목적부동산을 명도하였음을 확인합니다. 그러니까 제 권한이 되게 큰 거예요. 제가 이 도장에, 여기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고 인감증명서를 제 거를, 낙찰자 거를 내야 이 사람이 그 법원에서 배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그래서 뭐 이러한 서류들도 있고요. 그리고 내용 중에 이사비를 줄 경우, 이사비를 또 안 줄 경우, 제가 이렇게 뭐 많이 또 해놔서 이사비를 줄 경우, 이사비를 준다, 이사비를 안 준다, 이사비를 지급하려고 할 때 얼마 정도 어떻게 지급을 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다 뭐 명도 합의서와 같이 해서 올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뭐 최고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좀 별도로 다 어떻게 하면 뭐 최고장이 언제부터 우리 소유가 돼, 이건 그냥 뭐 양식은 없어요. 양식 뭐 정해진 양식도 없고 그냥 언제부터 제 소유가 됐었기 때문에 이제 못 들어온다라고 해서 최후로 마지막에 통보하는 뭐 그런 식으로 할 때 좀 제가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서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너무 겁내지, 명도라는 것 자체를 너무 겁내지 마시고, 그러다 좀 너무 부담을 가지셔가지고 직접 만나면 어떻게 하지? 만나서 뭐라고 해야 될까? 막 이렇게 겁내지 마시고, 내용 증명으로 이렇게 서류로 왔다 갔다 하셔도 되니까, 그 부분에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뭐 굳이 컨설팅이나 강사들 통해 가지고 명도 뭐 대행, 뭐 요즘에 150만 원, 300만 원 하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또 이사 비용 추가 들어가면 500만 원까지도 받아내는 그런 나쁜 컨설팅 업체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, 혼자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명도도 좀 이 서류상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명도의 기본은 원만한 합의예요. 합의. 뭐 나를 위해서라기 하기보다는 채무자와 점유자와 나의 그런 중간 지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너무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지 마시고, 그리고 너무 봐주지 마시고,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, 서로 이렇게 사람 대 사람으로서 협의를 하는 거니까, 합의를 하는 거니까 너무 그거에 걱정하지 마시고 잘 풀어나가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명도 단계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